냐. 하트 뿅뿅. 재민이의 큰 그림. 재민이의 광고는 재민이가 약간 재민이만 잘 나오게 하자. 재민이가 냐? 뭐임? 뭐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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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임. 오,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. 방송인데 할 말을 까먹었어요. 방송인데 할 말을 까먹었어요. 이거 뭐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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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은 게 뭐야? 재밌는 생각 생각났다. 아, 여러분들 제가 아, 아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있었, 있었는데 야, 이런 이런 일이 야 기가 막히더라고. 다음날 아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런 이런 일을, 일을 하더라고. 또 다음날 아 여러분들 재민이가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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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이 있었는데 너랑 재민이랑 냥냥 안녕.
겠어요.
좋은 저녁이야 단원들. 나는 인싸 중에 어 나 아산데 인싸 중에 인싸 재민이. 뭐 뭐 멋진 드래곤이라고 해. 나는 주로 아침에 딸기를 먹어. 저녁에는 초코를 먹지. 흠. 있잖아, 나는 세상에서 초콜릿을 제일 좋아해. 물론 딸기도 좋아하지. 그것들은 우유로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방구석 아싸인. <laughs> 왜 비방을 하지? 단원분들은 모를 거야. 하지만 나는 알지. <laughs> 왜 갑자기 비방을 하지? 초코 좋아. 초코 좋아. 딸기도 좋아. 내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초코랑 딸기랑 많이 사온 다음에 냉장고에 숨겨서 나만 혼자 먹을 거야. 부모님, 아이 불효자인데요? 부모님에게도 줄 수 없는 이 나만의 소중한 초코우유 딸기꾸유. <laughs>